사흘째입니다. 언니가 관아에 끌려간 지 사흘째 밤. 8살 아이가 관아 담장 밖에 서 있습니다. 사람들은 아이를 비켜 지나갔습니다. 귀신 붙은 것이 또 왔구나. 별아는 떨고 있었습니다. 담장 너머에서 들려오는 소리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관아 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아이는 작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렸습니다. 제가 대신 들어가겠습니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문은 천천히 스르르 열렸습니다.
달빛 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한양에서 멀리 떨어진 북방 산골 고을에 기이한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해마다 겨울이면 이유 없이 쓰러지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혹한과 기근이 겹치는 계절이라 처음엔 그저 굶주림 때문이라 여겼지요. 하지만 쓰러진 이들은 하나같이 눈을 뜨기 전 이상한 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누가 나를 불렀다. 어둠 속에서 손이 나를 잡아당겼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수군댔습니다. 이 산골 어딘가에 저승의 문이 열려 있다고 말이지요. 그 고을 끝자락 허름한 초가집에 두 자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첫째 월희는 17살로 침착하고 성실한 처녀였습니다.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병든 아버지를 돌보며 어린 동생까지 챙겨야 했지요. 둘째 별아는 8살이었습니다. 아이는 말수가 적고 엉뚱한 행동을 자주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별아를 가리켜 귀신 붙은 아이라 불렀지요. 월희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습니다. 남의 집 빨래를 해주고 품을 팔아 겨우 하루 끼니를 마련했습니다. 병석에 누운 아버지는 기침만 하다 말을 잇지 못했고 별아는 혼자 방구석에 앉아 허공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별아는 자주 허공을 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거기 서 계시면 안 돼요. 아저씨 집으로 돌아가세요. 아무도 없는 곳을 향해 말을 거는 아이를 보며 마을 사람들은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저 아이 저승 것들과 말한다더라. 귀신 보는 눈을 타고났대. 사람들은 별아를 마주치면 서둘러 고개를 돌렸고 아이가 지나가면 침을 뱉었습니다. 월희는 그런 동생을 감싸 안으며 마음 아파했습니다. 하지만 별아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아이는 그저 보이는 것을 말했을 뿐이었지요.
어느 날 밤부터 별아는 이상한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언니의 방문 앞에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작은 몸으로 문을 막듯 버티고 서서 중얼거렸지요. 언니, 문 열지 마. 밖에 서 있는 게 많아. 월희는 처음엔 아이의 장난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밤마다 반복되는 별아의 모습에 불안감이 스며들었습니다. 별아, 무슨 소리냐? 밖에 아무도 없단다. 아이는 고개를 저으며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언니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로부터 사흘 뒤 관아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월희라는 처녀가 이 집에 사느냐? 관아 아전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월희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관아에서 부르는 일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니었으니까요. 아전은 말했습니다. 원님께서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신다. 무당이 점을 쳐보니 이 고을의 젊은 처녀 하나가 관아로 와야 원님의 병이 낫는다 하였다. 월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뒤에서 별아가 언니의 치맛자락을 꽉 쥐며 속삭였습니다. 언니, 가면 안 돼. 월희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가난한 집안에서 관아의 명령을 거절할 수는 없었습니다. 거절하면 온 집안이 화를 입을 것이 분명했지요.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월희는 별아의 손을 풀었습니다. 아이는 울먹이며 언니를 붙잡았지만 월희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별아, 아버지 잘 모시거라. 언니는 곧 돌아올게. 그렇게 월희는 관아로 향했습니다. 뒤에서 별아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지만 월희는 끝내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하룻밤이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났습니다. 월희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별아는 매일 관아 앞을 서성였습니다. 하지만 관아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아무도 아이를 거들떠보지 않았지요. 나흘째 되는 날 별아가 문을 두드리자 아전이 나와 말했습니다. 내 언니는 병이 깊어 요양 중이다. 걱정 말고 돌아가거라. 하지만 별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전의 말이 거짓이라는 것을 말이지요. 그의 뒤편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웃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별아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바람 소리가 유난히 컸고 방문 틈새로 찬 기운이 스며들었습니다. 아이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떨고 있었지요. 그때였습니다.
별아. 분명히 들렸습니다. 월희의 목소리였습니다. 나 여기 있어. 너무 어두워 춥고 무서워. 별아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언니의 목소리는 관아 쪽에서 들려왔습니다. 희미하고 떨리는 목소리였지요. 언니. 별아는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별아는 결심했습니다. 언니의 혼이 관아에 붙잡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별아는 귀신들의 속삭임을 들었고 그들이 말하는 진실을 깨달았지요. 원님은 무속의식으로 타인의 혼을 빌려 자신의 수명을 늘리고 있었습니다. 매년 겨울마다 젊은 이의 혼을 가져갔고 그 대가로 목숨을 연장했던 것이지요. 월희는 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몸은 살아있어도 혼은 관아의 어둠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별아는 작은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언니를 구해야 해. 별아는 산속으로 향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말하길 산 깊은 곳에 늙은 무당이 산다 했습니다. 마을에서 쫓겨난 무당 무견이었지요. 별아가 무당의 움막에 다다랐을 때 무견은 이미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제대로 된 손님이 왔구나. 무견은 별아를 한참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지요. 아이다운 귀가 아니다. 너는 저승 문턱에 귀를 가졌구나. 별아는 무견에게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언니가 관아에 갇혔다는 것, 원님이 혼을 훔친다는 것을 말이지요. 무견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무견은 말했습니다. 혼을 되찾으려면 원님 앞에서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 그것만이 의식을 깨뜨리는 유일한 방법이다. 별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무슨 시험인가요? 무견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낡은 주머니 하나를 건네주었지요. 이 안에 부적이 들어있다. 위험한 순간이 오면 이것을 태워라. 하지만 단 한 번만 쓸 수 있다. 별아는 주머니를 품에 꼭 안았습니다. 언니를 꼭 구해올게요. 무견은 아이의 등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불쌍한 것, 아직 어린아이인데.
다음 날 별아는 관아로 향했습니다. 8살 아이가 혼자 관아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전들은 황당한 표정으로 아이를 바라보았지요. 내가 무슨 일로 왔느냐? 별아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원님께 전해주세요. 제가 세 가지 시험을 받겠다고요. 아전들은 어이없다는 듯 웃었습니다. 하지만 별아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소문은 금세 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관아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저 바보 같은 애가 뭘 한단 말이냐. 귀신 붙은 아이가 제 언니까지 죽이려 드는구나. 사람들은 수군댔지만 별아는 꿋꿋이 서 있었습니다. 원님이 나타났습니다. 창백한 얼굴에 깊게 패인 눈, 그는 살아있는 사람이라기보다 귀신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내가 시험을 받겠다고? 원님은 비웃듯 물었습니다. 좋다. 첫 번째 시험이다. 산 자와 죽은 자의 차이는 무엇이냐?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어린아이가 무슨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별아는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관아 마당에 켜진 촛불을 하나 집어들었지요. 아이는 그 불을 후 하고 껐습니다. 숨이 아니라 미련입니다. 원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원님은 이를 갈았습니다. 좋다. 두 번째 시험이다. 아전들이 별아의 눈을 천으로 가렸습니다. 그리고 원님이 말했지요. 눈을 가린 채 관아 마당을 걸어 나가라. 단 한 번이라도 길을 잃으면 내 언니는 영영 돌아오지 못한다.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습니다. 별아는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아이는 귀신들의 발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걸어간 길, 그들이 서 있던 자리를 따라 걸었지요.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별아는 단 한 번도 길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당 끝에 도착했습니다. 원님의 얼굴은 일그러졌습니다. 불가능한 일이다. 그때 별아의 눈앞이 환해졌습니다. 어느새 아이는 어둡고 축축한 방 안에 서 있었습니다. 그곳에 월희가 있었습니다. 하얗게 질린 얼굴로 바닥에 쓰러져 있었지요. 월희의 혼이었습니다.
언니. 별아가 달려가자 월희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별아, 왜 왔어? 도망쳐. 넌 여기 오면 안 돼. 월희는 동생을 밀어냈습니다. 하지만 별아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언니, 나는 언니를 데리러 왔어요. 그 순간 주변이 흔들렸고 별아는 다시 관아 마당으로 돌아왔습니다. 원님은 이제 더 이상 웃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시험이다. 원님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혼 하나를 돌려주려면 다른 혼 하나가 필요하다. 내 언니를 구하고 싶으면 다른 누군가가 그 자리를 대신해야 한다. 사람들은 술렁였습니다. 원님은 별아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선택하라. 내 언니를 살릴 것인가, 아니면 마을의 다른 누군가를 희생시킬 것인가. 별아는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누구도 자신이 선택받기를 원하지 않았지요. 그때 별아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럼 제 귀를 가져가세요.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원님도 눈살을 찌푸렸지요. 내 귀라니 무슨 소리냐? 별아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귀신의 소리를 듣는 귀를 가졌어요. 이것만 있으면 원님은 더 많은 혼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원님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대신 제 언니를 돌려주세요. 그리고 다시는 이 고을 사람들의 혼을 건드리지 마세요. 별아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약속하시면 제 귀를 드릴게요. 영영 귀신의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될 거예요. 원님은 탐욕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좋다. 그리하마. 그 순간 별아는 품에서 무견이 준 주머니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부적을 꺼내 관아 마당 한가운데 던졌지요. 부적은 저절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그 불길 속에서 수없이 많은 형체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원님에게 혼을 빼앗긴 이들이었지요. 너 때문에 우리를 돌려내라. 귀신들이 원님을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원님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섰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의식이 깨지고 관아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기둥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졌지요. 별아는 그 혼란 속에서 월희를 찾았습니다. 언니는 마당 한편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언니. 별아는 언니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이 고요해졌습니다. 월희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별아. 언니는 살아 돌아왔습니다. 혼이 다시 몸으로 돌아온 것이지요. 자매는 서로를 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원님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관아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제야 진실을 알았지요. 저 아이가 우리를 구했구나. 귀신 붙은 아이라 했건만 진짜 귀신은 따로 있었구나. 사람들은 부끄러운 마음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별아는 더 이상 귀신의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웃고 있었습니다. 괜찮아, 언니. 이제 무섭지 않아. 눈이 내렸습니다. 하얀 눈이 산골 마을을 뒤덮었고 세상은 다시 평화로워졌습니다. 월희와 별아는 손을 꼭 잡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병든 아버지가 기다리고 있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겨울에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원님의 저주가 끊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용기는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작은 아이가 언니를 구하기 위해 가장 소중한 것을 내놓았듯 진정한 사랑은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지요. 자매는 그렇게 함께 살아갔습니다. 눈 내리는 산골 마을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말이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